행복을 향한 나의 눈이 번쩍, 지혜를 향한 나의 귀가 번쩍,
세상을 향한 나의 마음을 활짝 열리게 해줄 신부님의 토요특강.
참 예수님, <clears throat> 미국의 이해 제사십이 회를 하고 있습니다. 아, 처음에 천사백구십이 년 아, 콜럼버스가 아, 신대륙을 발견을 하죠. 근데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기 이전에 우리는 이슬람하고 연결이 돼 있다고 그랬어요. 천사백오십삼 년 메흐데프 이 세가 아, 비잔틴 아, 동로마를 멸망시키죠. 아, 그래서 어, 로마는 지중해를 잃어버려요. 지중해를 잃어버려갖고 이 지중해 상권이 가장 탄탄한 상권이었는데 이 지중해 바다를 잃어버리면서 눈을 돌리기 시작한 거죠. 스페인하고 포르투갈, 프랑스, 영국이 눈을 돌리면서 발견한 게 미국 대륙이에요. 그래서 이슬람하고도 연결이 돼 있다는 거. 역사는 큰 흐름 속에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천사백구십이 년 한 백 년 동안은 발견을 계속해 나가죠. 천육백이십 년 메이플라워가 지금 매사추세츠주에 자리를 잡음으로 해서 처음으로 이제 미 청교도 이민이 시작된 거죠. 그리고 한 이제 백 년 지나고 난 다음에 천칠백육십육 년에 영국이 하도 세금을 많이 때리니까 세금 저항으로 보스턴 차 사건을 일으켜갖고 독립전쟁을 워싱턴 대통령 지휘 아래 하죠. 그리고 이제 또 백 년의 세월이 어느 정도 흘렀는데 이때는 이제 이 미국이라는 사회가 어떤 갈등이 있었느냐면 흑인과 백인의, 흑인과 인디언의 갈등이 있었어요. 또 어떤 갈등이 있냐면 상업과 광공업이 발달한 북미, 북쪽 상업 벨트와 농장, 노예를 중심으로 한 농장 벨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그래갖고 그 경계주들이 서로 막 갈등을 하는 거예요. 우리 노예제를 인정해야 되냐 말하느냐 안 한다 어쩌고 저쩌고 그래갖고 에, 링컨이 아주 대통령이 되면서 전격적으로 노예 해방을 알리죠. 그래서 남북전쟁이 사 년 동안 아주 치열하게 일어났던 거죠. 썸터 요셉부터 실, 시작한 전투는 게티스버그에서 끝납니다. 거기서 너무나 많은 희생자가 생겼기 때문에 로버트 리 장군이 항복을 결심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남북전쟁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미국은 이제 무슨 할 일만 남은 거야? 발전할 일만 남은 거예요. 그 발전할 할 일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대륙 횡단 철도라는 거죠. 지금도 사람을 날른다든가 이런 것들을 날르는 거는 자동차나 고속도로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자동차나 비행기가 하지만은 화물은 대개 백 칸 정도를 끌어요. 이 백 칸 정도를 끄는데 이 층으로 끌어, 이 층. 그러니까 이 화물이 이 층짜리 백 칸이 지나가니까 어떨 때는 한 삼 분 딱 그 차단기에 걸리면은 삼 분 정도 기다릴 때도 있는데 어떨 때는 저 반대쪽에서 또 올 때는 막 팔 분까지 한 자리에서 기다릴 때도 있어요. 에, 아주 신나게 보는 거죠. 어쨌든 이제 거기에 이제 자동, 철도에 의해서 생겨난 위대한 왕이 있죠. 록펠러, 석유왕 록펠러, 그 다음에 카네기, 안드루 카네기, 제 철강왕 카네기가 이 두 이 대단한 사람들이 철도를 중심으로 해서 엄청난 부를 축적을 합니다. 아, 지난 시간까지 그 얘기를 했습니다. 또 이번 시간에 아주 금융에 대한 얘기 좀 하겠습니다. 금융왕 로스차일드가, 로스차일드가는 미국하고 별로 연관은 없었지만 지금도 미국하고 연관이 돼 있죠. 독일 유대계 혈통으로 국제적 금융 재정 가문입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태어난 마이어 암셀 로스차일드가 세웠고 다섯 명의 아들들에게 사업을 분배해서 맡겨 다섯 나라 아주 중요한 데 다 보내죠. 국제적 금융은행을 설립한 후 막대한 부를 축적합니다. 로스차일드가는 신성 로마 제국, 오스트리아와 영국 정부로부터 귀족의 작위를 받을 정도로 막강한 파워가 있었죠. 로스차일드는 영어 발음이고 독일어는 로트실트, 프랑스어는 로실드로 발음이 됩니다. 십구 세기에 로스차일드 가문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가문으로 올라섰고 현재까지도 그 명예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가문의 재산은 시간이 지나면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났고 로스차일드가에 관여하는 분야는 수많은 사업들을 망라하여 걸쳐서 있는데 국제금융, 주식, 광업, 에너지 사업, 비영리 사업까지 장악하며 그 범위를 꾸준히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엄청난 부 때문에 로스차일드가는 종종 아, 국제정치와 경제를 장악한 음모론의 주인공이 되기도 하죠. 마크롱 대통령도 사실은 로스차일드가의 은행에 취직했다가 아, 이거 대통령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서른아홉 살에 대통령이 되죠. 그런 음모론이 있어요. 예. 마이어 암셀 로스차일드는 오직 하, 오직 가문에 속한 사람들만 은행에 대해 깊이 관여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이 원래 창시자는 가문 외 사람은 돈에 관여를 못하게 합니다. 가문과 은행의 재산을 철저하게 숨깁니다. 나중에는 다른 유대인 가문들도 이와 같은 방식을 따라 하기 시작했고 부를 쌓기 시작을 합니다. 십구 세기 중반에 이르러 그냥 돈 자랑을 안 했던 거죠. 이 친구들은 유대인 가문들은 세계 경제 필수적 요소가 됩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왕실과 다른 대부호 가문들과 결혼하며 가문의 부를 축적을 합니다. 암셀 마이어 로스차일드는 금융사업의 확장을 위해 당대 유럽 경제 핵심부에 다섯 명의 아들을 보냅니다. 음, 마스, 마이어 암셀 로스차일드는 프랑크푸르트, 살로몬 마이어 로스차일드는 빈, 네이선 마이어 로스차일드는 런던, 카를 마이어 로스차일드는 나폴리, 자크 마이어 로스차일드는 파리로 보냅니다. 여기가 마이어 로드 수주키라고 천구백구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이 있는데 한국의 유대인 소속이라고 그래서 우리도 연, 연결이 좀 돼 있나 봐요. 자, 나폴레옹 전쟁, 뭐 천팔백십오 년 전쟁 얘기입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나폴레옹 전쟁 때 상당한 부를 쌓습니다. 큰 발전을 이루죠. 로스차일드 가문은 신용과 함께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가 생명이었고 이를 얻기 위해 유럽 각지에 촘촘한 정보망을 깔아 심지어 각국 정부보다도 빠르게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나폴레옹 전쟁이 발발하자 로스차일드 가문은 본격적으로 산업 스파이를 보내서 프랑크푸르트, 파리, 런던, 빈, 나폴리로 이어지는 정보망을, 아, 다섯 아들의 정보망을 구축을 하죠. 또한 당시 런던에 파견되어 있던 네이선 로스차일드는 영국에 엄청난 규모의 금과 정보를 제공했고 영국 정부의 신뢰를 쌓으며 정계에 진입을 시도를 합니다. 이 워털루 장군은, 워털루 전투는 영국의 웰링턴 장군하고 나폴레옹 전쟁에 일어난 가장 중요한 전, 전쟁입니다. 영국군과 프랑스 군대가 대격돌을 했는데 이 전투에 따라서 차후 유럽의 판도가 갈릴 확률이 매우 높았어요. 유럽의 이목은 모두 이곳으로 쏠려 있었습니다. 만약에 영국이 이 전투에서 승리한다면 영국의 명예와 권위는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질 것이지만 만약 나폴레옹이 이끄는 프랑스군이 이긴다면 영국이 무너지고 그와 함께 영국과 관련된 채권, 무역 문서, 신용도가 폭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네이선 메이어 로스차일드도 이 전투의 행방에 크게 관심을 기울인 사람들 중 하나고 누구보다도 빨리 이 전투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네이선 로스차일드는 뛰어난 정보망을 바탕으로 정부보다 무려 일 일이나 앞선 날 워털루 전투에서 영국이 이겼다는 소식을 접, 접해요. 그런데 이 네이선 로스차일드는 주식을 팔기 시작을 해요. 영국이 졌다는데도 영국 주식을 팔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파니까 그 옆에 있던 그 투자자들도 다 팔어. 다 팔어. 그리고 채권 백 파운드짜리 채권을 다 팔아요. 그래갖고 오 파운드로 떨어져요. 예, 이 정보를 곧이곧대로 이야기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영국이 졌다라는 거짓 정보를 퍼뜨리죠. 이 말에 이 말을 믿은 금융가 사람들은 곧 가치가 폭락할 영국 국채를 팔아치우기 시작했고 워낙 많은 수의 국채가 한꺼번에 매물로 나왔기 때문에 얼마 되지 않아 영국의 국채는 이전에 오 퍼센트, 에, 그러니까 백 파운드 하던 게 오 파운드로 떨어진 거죠. 에, 그런데 네이선 로, 로스차일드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헐값에 나온 영국 국채를 모두 사들입니다. 전부 전부. 그 다음날 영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승전보를 전하며 영국 국채 가격은 이십 배가 오른 거죠. 그러니까 이백 파운드가 오른 거죠. 에, 이와 같은 행동으로 인해 로스차일드 가문은 이십 배나 되는 차익을 보고 로스차일드 가문은 나중에 세계적인 금융제국을 세우는데 밑거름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화폐전쟁이라는 책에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 요런 거, 어, 이, 이, 이런 것들을 보면은 세계는 돈으로 움직여지는 세상이에요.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물건 팔아갖고, 어, 선진국 안에 들어갔다면은 이제는 물건 팔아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금융을 팔아야 돼. 이 금융을 주물러야 되는데 이게 미국의 그 파워를 우리가 따라가지 못하는 거죠. 예, 미국하고 예, 유대인을 못 따라가는 거죠. 어쨌든 로스차일드 가문은 막대한 돈을 투자하여 유럽 산업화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고 전 세계 철도를 까는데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심지어 수에즈 운하와 같은 거대 정부 사업에도 관여하여 이익을 남깁니다. 아, 로스차일드 가문은 브라질 독립에도 크게 관여를 합니다. 세실 로즈의 아프리카 식민지 사업에도 자금을 지원했고 이로 인해 천팔백팔십 년대 후반 아프리카 광산 회사를 인수하게 됩니다. 이 그러니까 전 세계를 유대인이 주물른다는 게 이런 한 사업가만 봐도 그렇죠. 로스차일드라는 이름은 마치 사치와 부의 대명사처럼 여겨집니다. 가문은 예술품 수집, 궁전, 뭐 궁전이라는 말은 쓰질 못합니다. 장원이라는 말을 씁니다. 자선사업으로 유명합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세계에서 가장 화려한 궁전들, 그러니까 장원들을 소유하는데 마흔한 개나 돼, 한 개. 영국에 그 기증한 거 이렇게 보니까 어마어마한 에, 크기의 에, 궁전 같은 장원을 갖고 있더라고요. 자, 금융왕 제이피 모건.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번에 유에스 오픈 테니스 대회 때 그 양쪽 끝에 보면 제이피 모건이라고 상호가 분명히 찍혀 있어요. 그만큼 선수, 단일 선수, 남자 선수는 오백삼십억 원, 여자 선수는 삼백이십억 원 이 상금을 내놨, 내놨어요. 뭐 보통 골프 시합보다도 훨씬 많은 걸 내놨죠. 존 피어포트 모건 천팔백삼십칠 년. 자, 천팔백삼십칠 년에 태어난 사람들이 많아요. 에, 아까 말했지만은 록펠러, 카네기, 에, 제이피 모건. 아, 이, 이, 이제 제이피 모건은 손자지, 아들이지만은 미국의 은행가로서 제이피 모건 회사를 설립합니다. 아, 미국 코네티컷주 하트퍼트 출생으로 독일 괴팅겐 대학교를 졸업을 합니다. 남북전쟁 시절 이스트먼이라는 사람과 함께 수표를 들고 북군에는 카빈소총 한 정당 삼 점 오 달러를 사들여서 이제 북군에 가갖고는 한 정에 이십이 달러를 되팔아먹은 막대한 돈을 버는 거죠. 그래서 전쟁통에도 돈 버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제가 뭐 농담 반 진담 반 그래요. 코로나 시대도 우리는 코로나 이전에 청국장이 팔십억 정도 판매를 했는데, 어, 작년에는 백이십팔억, 올해는 한 백오십억 넘게 청국장을 판매를 할 것 같아요. 이건 뭐 나쁜 뜻, 저는 나쁜 뜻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코로나로, 어, 이렇게 면역력이 떨어지고, 에, 장이라 폐가 약할 때 사람들은 몸에 필요한 걸 꼭 사 먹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우리 청국장이 거기에 최적의 제품이죠. 비싸지 않으면서도. 어, 그래서 에, 음, 저는 뭐 이런 책들을 많이 읽으면서도 야, 전쟁통에는 다 죽는 게 아니구나. 이 전쟁통에도 먹고 사는 사람이 있구나. 이건 좀 치사하게 먹고 사는 사람들이지만은 금괴 투기 사건, 남북전쟁 시절 북군이 우세하면 금가격이 떨어지고 남군이 우세하면 천정부지로 치솟았어요. 제이피 모건은 이 시세 차이를 이용하여 십육만 달러, 현재 가치로서 이천억의 돈을 법니다. 이는 당시 북군 지휘관 듀퐁과 친밀한 관계를 이용하여 미리 전황을 파악한 모건의 전략의 뒷받침이 됩니다. 철도와 전기, 모건은 철도회사에 투자를 합니다. 웨스턴 유니언이라는 전신회사를 장악해서 통신 내용을 도청하여 얻어진 정보로 금괴가 이동하는 정보를 알아냅니다. 또 이, 이 전신회사의 저, 도청을 이용해갖고 전쟁에도 많은 정보를 대주죠. 전신전화에 관계된 모든 회사를 집어삼켜 미국 전신회사 에이티앤티라는 회사를 차리죠. 금융가 제이피 모건, 로스차일드와 협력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 헨리 에스 모건이 하던 금융업에 들어가 아버지가 죽은 후 천팔백구십오 년 회사 이름을 제이피 모건 회사로 바꿉니다. 뉴욕 센트럴 철도회사의 중역이 된 제이피 모건은 영국의 로스차일드에게 철도회사 주식을 팝니다. 로스차일드가 대서양에 오가기 어렵다는 이유로 그는 영국 측의 주주 대리, 대리인으로 대표이사가 된다는 계약을 맺고 뉴욕 센트럴 철도회사의 대표가 됩니다. 이로써 국제적 금융가 지위를 확립해 프로이센 프랑스 전쟁 당시 프랑스 정부의 자금을 원조를 하죠. 전쟁통에서 서로 은행이 돈을 주고받고 정신이 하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할 땐 전쟁 자금이라는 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때는 아들 제이피 모건 이 세가 영국과 프랑스 정부를 지원을 하죠. 천구백십삼 년 이탈리아 로마에서 사망하였고 막대한 재산을 남겼고 그가 소유하던 막대한 양의 미술품 모두 미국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증여, 어, 기증하였습니다. 예, 저도 요 미술관에 가서 어마어마한 양의 미술을, 어, 음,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발명왕 토마스 에디슨, 천팔백사십칠 년, 천구백삼십일 년. 자, 제가 계속 천팔백삼십 년대 태어난 사람들, 천팔백사십 년대 태어난 사람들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천팔백육십오 년 에, 남북전쟁이 끝나고 천구백 년대까지 미국은 초고속을 에, 승, 이제 발전을 해. 나라 초고속 발전을 합니다. 물론 이제 대공황이 이제 그 후로 초고속 후에는 대공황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토마스 엘바 에디슨, 에, 천팔백사십칠 년에서 천구백삼십일 년까지 살죠. 꽤 오래 삽니다. 에디슨은. <clears throat> 미국의 발명가 및 사업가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발명을 남긴 사람으로서 천구십삼 개의 미국 특허가 에디슨의 이름으로 등록되어 있죠. 토마스 에디슨은 후에 제너럴, 제너럴 일렉트릭을 지이라고 이걸 건립을 합니다. 출생 및 성장 과정. 천팔백사십칠 년 오하이오주 밀란에서 태어난, 똑똑한 사람들은 다 저기 어, 그 오대강, 오대오에 다 태어난 것 같아요. 미시간주 포트 휴론에서 자랍니다. 에디, 에디슨은 어린 시절부터 만물에 대한 호기심이 많아 당시에 주입식 교육에 적응하는데 심한 어려움을 겪어요. 음, 정규 교육은 삼 개월밖에 못 받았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학교 선생님으로 일했던 어머니의 열성적인 교육 덕에 점차 재능을 발휘하게 됩니다. 너무 궁금한 게 많았던 거죠. 에, 중앙교육연구원에서 펴낸 에디슨 전기에 따르면 에디슨의 어머니는 아들의 재능을 생각해서 직접 실험을 할 수 있는 과학책을 사주기도 했다고 그럽니다. 전신기 특허로 큰 돈을 번 그는 천팔백칠십육 년 세계 최초 민간 연구소로 알려진 멘로파크 연구소를 세워 발명을 계속을 합니다. 그의 발명은 굉장히 많아서 음, 특허만 해도 천삼백 개가 돼요. 에디슨 발명품으로 천팔백칠십사 년 자동 발신기 개발, 천팔백칠십칠 년 축음기, 이것 때문에 음악을 듣게 된 거죠. 천팔백칠십구 년 정화, 전화 송신기 개발, 천팔백팔십 신, 신식 발전기와 전등 부속품 개발, 천팔백팔십일 년 전차의 실험을, 전차의 실험을 했고, 천팔백팔십이 년 발전소를 건설했고, 천팔백팔십팔 년 영화의 제작 방법을 알아냈고, 천팔백구십오 년 광물을 가려내는 방법, 천구백 년 시멘트 공업의 개량, 천구백구 년 엔진형 개발, 축전지 개발 등이 있습니다.
흔히 노력형 천재라고 알고 있지만 의외로 상당히 틀린 부분이 많습니다. 이 중 가장 높이 평가되는 부분 역시 도시의 밤을 환하게 했다는 전구의 발명은 발전, 송배전 부분, 아, 부분의 발전을 가져오게 했고 각 가정마다 전기가 들어가게 된 계기가 됩니다. 이 전구가 조선에 들어오면서 경복궁 전체 전기가 들어오죠. 경복궁 향원정에서 시작이 됐죠. 천구백이십구 년 팔십이 세 때 백열 전구 발명 오십 주년 기념식에 참석하여 연설을 하고 난 뒤 병을 앓게 되죠. 에디슨은 그 후 뉴저지 웨스트 오렌지 자택에서 병상에 누워서 지내다가 천팔백삼십일 년 시월 십팔 일 천삼십, 천삼십삼 개의 발명품을 남기고 팔십사 세로 세상을 떠나죠. 어, 대단한 사람을, 음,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자동차 헨리 포드. 천팔백육십삼 년에서 천구백사십칠 년, 이제 헨리가 좀 뒷사람이죠, 조금. 그래도 어쨌든 자동차를 세상에 퍼뜨린 사람입니다. 헨리 포드는 미국의 기술자이자 기업인으로 포드 모터 컴퍼니의 창설자입니다. 미국 미시간주 디트로이트 서쪽, 이게 다 오대호에서 일어납니다. 오대호가 호수가 있기 때문에, 그 물이 있기 때문에 공장을 많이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서쪽에 농, 서쪽 농촌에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납니다. 그가 열두 살 되던 해 지병을 앓고 계신 위독한 어머니를 위해 말을 타고 이웃 도시로 달려가긴 했지만 아무리 빨려, 빨리 달려도 줄어들지 않는 거리 때문에 어머니에 도착했을 때 어머니는 이미 숨을 거둡니다. 열두 살 되던 해 학업에, 학업을 접고 기계공이 되고 최고 발명가 에디슨이 세운 에디슨 회사에서 기술 책임자로까지 일을 하다가 천구백삼 년 퇴사 후 그의 나이 사십 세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 포드를 설립하게 됩니다. 기업 경영자로서 그가 일궈낸 것은 동일한 생산 공정을 반복하는 표준화. 한 사람이 다 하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은 그냥 바퀴만 만들어. 한 사람은 문, 문만 만들어. 한 사람은 엔진만 만들어. 각자 자신이 맡은 부분을 담당하는 분업화, 자신의 일을 완벽하게 하는 전문화라는 것을 만들어낸 사람입니다. 회사 설립 후 그가 노동자들에게 내건 파격적인 조건은 일일 여덟 시간, 상상도 못했죠. 일일 열 시간, 열다섯 시간 일할 때였으니까 노동의 최저임금 오 달러 등의 이 달러를 벌으려고 그렇게 했는데 여기는 오 달러를 주는 거예요. 어, 목표를 세웁니다. 노동, 음, 농업 노동의 합리화를 위한 운반의 개선을 위해 기계 기, 기사를 지망, 디트로이트의 작은 기계 공장에 들어가 직공으로, 어, 기술을 배웁니다. 오 년 후 고향으로 귀농한 그는 농사를 돌보면서 공작실을 만들어 연구를 계속했고 천팔백구십 년 에디슨 조명회사 기사로 초청이 돼요. 근무하던 중 내연기관을 완성합니다. 이거를 폭발을 시켜갖고 에, 실리콘, 실린더를 왔다 갔다 하게 만드는 거죠. 천팔백구십이 년 자동차를 만듭니다. 천구백삼 년 그는 자본금 십만 달러를 투자해서 벨트 컨베이어 시스템, 벨트 위에다가 이렇게 물건들이 지나가는 거를 세계 최초로 도입한 대량 생산 방식. 그래서 싸게 파는 거예요. 자동차 포드 모델을 T를 제작을 시작했는데 그것이 마이카 시대, 내 차 시대에 도화선이 된 그가 실현해낸 대량 생산 방식의 자동차 롤 모델이 됩니다. 그는 특히 경영 지도 원리로서 미래에 대한 공포와 과거에 대한 존경을 버릴 것. 아, 참 멋있는 말을 한 것 같아. 과거에 실패했던 거, 어, 또 한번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이거 버리라는 거예요. 미래에 대한 공포도 가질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경쟁 위주로 일하지 말 것. 아니, 근데 제가 제 사원 중에, 사, 그러니까 사훈 중에 하나예요. 경쟁을 위주로 일하지 말 것. 우리 청국장가루 누구나 만들어 팔아도 된다. 많이 만들어 팔아서 대한민국 국민들 건강하면 된다. 경쟁에서 오는 이익이 훨씬 많습니다. 독과점보다. 봉사가 이윤에 선행할 것. 봉사가 이윤에 선행할 거라는 것. 이 내 생각하고 똑같아요. 어떻게. 값싸게 제조하여 값싸게 팔 것 등 네 가지 경영 철학을 내세웠는데 이를 포디즘이라고 합니다. 자동차 공정. 한편 포드는 자동 공장의 경영 합리화를 위해 제품의 표준화, 부분품의 단순화, 작업의 전문화라는 삼 에스 운동을 전개하면서 이 원칙을 달성하기 위하여 누드젠콘이 창안 컨베이어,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이용하여 흐름 작업 조직을 위해 노동 생산성 고무에 이바지하였다. 이것을 포드 시스템이라 하는데 특별히 경영을 봉사기관으로 보는 포드의 사상은 피에이치 드라카의 경영이론에 계승되고 있다. 그리고 이, 이, 아마 이 경영은 저한테도 아마 계승이, 제 삶 안에도 계승이 돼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개성이 강한 그의 경영 스타일 때문에 말년에는 파탄 지경에 내몰렸다. 저서의 오늘과 내일, 나의 산업 철학 등이 있다. 천구백사십칠 년 사월 칠일 향년 여든네 살 고인으로 고인이 되었다. 증손자는 윌리엄 클레이 포드 이 세입니다. 임금을 지불하는 것은 고용주가 아니라 고객이다. 기가 막히죠. 임금을 지불하는 것은 고용주가 아니라 고객이다. 고용주는 돈을 다룰 뿐이다. 아, 제가 미국의 이 선두주자들을 통해서 많이 많이 배웁니다. 어, 이제 자기 일선에 물러섰을 때는 도서관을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어, 수많은 어, 연구소들을 세우고, 어, 그리고 고용주는 돈을 다룰 거지, 에, 임금은 지불하는 것은 고용주가 아니라 고객이다. 참 좋은 음, 이야기인 것 같아요. 아, 다음 시간에는 아, 미국에서 이제 등장하게 된, 아, 텔레비, 영화, 그 다음에 삼 대 컨설팅 회사, 그러니까 평가 회사에 대한 뭐 에스엔, 스탠다드 앤 푸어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주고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국의 금주법, 천구백이십 년에서 이십구 년까지 한 미국의 금주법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리바이스 청바지 이렇게 뭐 이런 아주 소소한 발명품들도 중간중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